바니 봤어? 바니 놀랬죠? 어머나! 여기 어디예요? 여기 만났어요. 바니 엄마. 만져? 안녕. 왕건이 오늘 디즈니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왕건이에요. 왕건아, 왕건아, 왕건아. 엄마 봤어. 엄마 봤어. 들렸어요. 들렸어요. 이모 봐서 좋아요. 어, 맛있는 냄새.
너무 예쁘지?
일단 손 좀 씻어야 돼요. 어머나, 무슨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을, 어머나, 무슨 또 난리가 났네요.
아, 유튜버세요.
바나, 바나.
아, 왜 물어? 물어.
으앙. 왕건아, 바니 봤어? 바니 봤어?
냄새 맡으러 갔는데 바니를 빨라 그랬어.
바니 형아야.
바니가 이렇게 냄새 맡으러 오니까 왕건이가 <laughs> 그래서
바니가 형아야. 아, 예쁘네.
애교 부리려고 한다.
어머나, 어머나, 애교부렸죠. 바니 오랜만이지. 이모 오랜만이지. 이모 오랜만이지. 바니 잘 있었어요? 오랜만이지?
바니가 도망가.
동생이야, 동생. 무서운 거 아니야, 바나. 여기 어디예요? 아구 신나셔요. 왕건 신나셔요. 바니, <laughs> 바니는.
오,
짠.
됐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에노시나
맛있어?
어때?
음,
괜찮아?
음,
어, 나쁘지 않아?
음,
음, 괜찮네.
이게 부드럽다.
음,
되게 부드러워.
어.
탄산이 거의 안 느껴질 만큼.
음.
왜 그러고 있는 거야? 아, 진짜 귀여워. 너 진짜 귀여워.
이쪽 손. 음,
<laughs>
이쪽 손.
아이고, 잘해. 먹는 소리 너무 귀엽다.
어, 아그작 아그작 귀여워.
또 봐.
만나요. 만났어요. 바니 엄마 도망가요.
아, 갔어.
바니 엄마 도망가요.
아주.
봐봐. 하나, 맡아봐.
이게 뭐야?
바니가 눈을 피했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누구야? 바나 해. 바나.
이게 누구야?
바나, 왕건아 이렇게 해줘.
이게 누구야?
엄마가 안고 있어.
인상을 빵 쓰고 있네.
엄마가 아가를 안고 있어.
<laughs> 인상을, 어, 얘 지금 바니가 인상을 섞어 쓰고 있어.
어.
어.
어우씨, 화가 났어.
화가 잔뜩 났어, 지금.
화가 났어. 둘이 같이 있어. 둘이 가까이 있지? 응. 왕건아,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웃는 거야? 아이 귀엽다고 하니까 웃는 거야? 아이 귀여워. 양말도 신었어. 어? 어? 밖에 나와서 신났어요? 기분이 좋아요? 아니, 밖에 나와서 신기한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신기한 게. 까까! 앙안이 덮어 써봐. 덮어 써봐. <laughs> 네가 덮었어. 까까! 아, 그, 그, 그. 왕이 덮었어. 아, 귀여워. 까까! 까까! 어. 와, 진짜 예쁘다. 우와, 너무 예쁘다, 여기. 아, 예쁘다. <laughs> 와, 여기 너무 예쁘다, 진짜. 만져? 우와, 만졌어? 느낌이 어때, 왕건아?
우와, 이런 선수도 많이 있구나. 우와, 무지개도, 무지개도. 우와, 멋있다. <laughs> 왜 이렇게 웃기게 해, 운동을. 그래서 찍는다며. 안녕. 아름다운 저녁이에요.